이십이 대 총선 격전지 인천 계양을 이재명 원희룡. 이십이 대 총선 최대 관심지역 계양을 이재명, 원희룡, 최창원, 안정권. 더불어민주당 이재명 오십구 세, 더불어민주당 대표, 이십일 대 인천 계양을 국회의원, 중앙대 법학과졸. 국민의힘 원희룡 육십 세, 전 국토교통부 장관, 전 십육 대 십팔 대 국회의원 삼선, 서울대 공법학과졸. 대선주자 이재명의 수성인가? 아니면 대선 잠룡 원희룡의 부활인가? 그 귀추가 주목되는 명룡대전 최후의 승자는 이재명일까 원희룡일까? 정권 심판인가 이조 심판인가?